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공공년생 청룡을 하고 있는 조은세입니다.
네, 저는 이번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청룡을 다시 신청한 장재훈이라고 합니다.
청룡에 처음 들어오게 된 이유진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천이십일 년 청룡에서 공부하고 있는 이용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하늘이고요. 지금 청룡에서 공부하고 있고요.
아, 안녕하세요. 저 이번 연도에 청룡에서 공부를 하게 된 박단비라고 합니다.
어떻게 더부살이에 접속하게 됐나요?
저는 청룡을 할 신청을 하고 나서 음. 연락을 받았습니다. 미리 청룡을 하는 멤버들끼리 멤버십을 좀 다질 수 있게 음. 공간을 같이 쓰면서 시간도 같이 쓰면 어떻겠냐 네. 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구해진 게 공뜰 구하게 됐습니다.
더부살이는 남산강학원에 청룡 프로그램이 있는데 청룡 프로그램 중에 더부살이가 있어서 <laughs> 그냥 그렇게 접속하게 됐습니다.
새로운 두 친구들과 한번 일 년 동안 지지고 볶음을 살아보고 싶다, 그리고 열심히 재밌게 공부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더부살이를 했죠.
여기서 같이 살면서 같이 삶으로 공부를 이제 체화시키고 체득시키고 싶다 이런 마음이 좀 나가지고 이제 올해는 이제 같이 사는 프로그램인 청년 용맹 경진으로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더부살이를 해보니 어떤가요?
되게 뭔가 새로운 것 같아. 우리는 좀 관계를 깊게 이렇게 공유를 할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은 재밌습니다. 제 삶을 어쨌든 제가 가꿔나가고 제가 꾸려나가는 그런 지점이 좀 재밌는 것 같은데 그런 경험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공과금 내고 뭐 월세 내고 뭐 집 알아보고 우리가 그 공간을 어떻게 쓸 것인지, 어떤 윤리를 가지고 살 것인지, 여기 더부살이는 이제 그런 거를 좀 할 수 있어가지고 그런 게 자기 공간을 만들어가는 거에 어떤 되게 도움이 되고 그런 부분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집에 들어가면 어, 시끌벅적하고 이래서 집에도 사람이 있다는 생각에 되게 외롭지도 않고 따스한 느낌이 좋아요.
아, 따스한 느낌이요.
네. <laughs>
<laughs> 오케이. 더부살이가 집이랑 쉐어하우스, 기숙사와 어떻게 다른가요?
너무 다른데? <laughs> 일단은 밤낮부터가 다르고 처음에 혼자 집에서 자취를 할 때면은 뭔가 혼자서 너무 해이해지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생활, 생활이 너무 해이해져가지고 막 그냥 밥때도 놓치고 배고파도 밥 안 먹고 <laughs> 이렇게 뭐 하루에 뭐 한 끼 이렇게 막 먹으면서 살았는데 뭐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 하게 되니까 생활 리듬이 잡히는 게 있는 것 같고 항상 사람들이 옆에 있으니까 뭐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이렇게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막 다시 기분이 막 좋아져.
음. 음. <laughs> 좋아져요.
집에서 있을 때는 그냥 풀어질 때도 많고 내가 뭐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고 그냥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그냥 집안일 하는 것도 하는 둥 마는 둥 했던 것 같은데 딱 공뜰에 들어오니까 일단 같이 사는 공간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고 같이 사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제 내가 신경을 놓치면 또 피해가 된다고 생각되는 부분도 있고 뭐 그 피해가 되는 걸 겪는 것도 공부의 하나의 과정이긴 하겠지만 그래서 좀 더 긴장을 하면서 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윤리 같은 걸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집안일도 그때그때 신경 쓰게 되는 게 있는 것 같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공뜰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약간 자취를 하면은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져가지고 좀 약간 풀어지는 게 많거든요.
음.
막 뭐 해야 할 일을 안 한다, 안 하고 유튜브를 본다던가 뭔가 뭔가 이제 산만해지는 것도 많고 좀 막 이제 맛있는 거를 많이 먹, 먹으면서 이제 좀 안 좋아지는, 건강이 안 좋아지는 때도 많은데 같이 있는 친구들이 좀 옆에서 계속 봐주고 어, 뭐 먹으면 뭐 먹냐 이런 것도 해주고 좀 많이 그 이제 개입 이런 걸 해주니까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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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좋아.
가장 다른 거는 이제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 같이 사는 하늘이와 용재와 같이 러닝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어,
그게 일단 가장 큰 변화죠. 이제 집에, 본집에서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는 이제 주로 유튜브 이런 걸 많이 봤어요.
음. 네.
그래서 밤에 밤늦게 이제 핸드폰 잡고 이제 새벽에 늦게 자고 그리고 늦게 일어나고 그런 식의, 그러니까 쉬는 날에는 그런 식으로 보냈고 이제 쉬지 않는 날에는 알바를 하거나 그냥 도서관에 가거나 아니면 뭐 피씨방에 가거나 그런 식으로 시간을 보냈었는데 이제 여기서는 제 주 삶의 목적이 일단 공부고 그리고 관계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느끼는 그 삶의 질이 되게 다름을 느끼거든요.
음.
그러니까 밖에서나 여기서나 시간은 빨리 가고 늘 아쉬움이 남는 건 똑같지만 여기서의 하루는 밖에서의 하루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재밌을 때도 있고 정말 고통스러울 때도 있고 근데 그만큼 즐거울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배움에서 오는 기쁨, 그리고 내가 몰랐던 거를 깨달았게, 깨닫게 되었을 때 그런 기쁨도 있고 무엇보다 이렇게 친구들과 계속 이렇게 만나면서 하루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건 이제 외로울 틈이 없다?
음. 아, 외로울 틈이 없다.
외로울 틈도 없고 재밌고 배도 든든하고 뭐 집 걱정은 뭐 집 생각은 안 나죠 뭐.
아, 재밌고. <laughs> 어, 아, 집 생각이 안 나요.
음, 공부를 더 잘하고 열심히 하고 싶다.
음.
청정한 마음으로. 그런 마음들이 계속 불러 일으켜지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공부하는 곳이.
같이 살고 있는 친구들의 특이한 점을 알려주세요.
선생님이 춤추는 거. 지금 저를 인터뷰하고 계시는 분이 종종 집에서 춤을 추시더라고요. 각을 잡고 추는 건 아닌데 막 이 마음속에서 춤이 올라오나 봐. <laughs> 분출을 하셔.
유진 언니가 다리를 떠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보통 이게 앉아서만 이렇게 떨잖아요. 유진 언니는 누워서도 다리를 덜덜덜 떠서 신기하다.
아, 유진이라는 친구가, 그 친구가 저보다 많이 어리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보다 많이 아프더라고요.
유진쌤. 음.
매일 허리가 아프다고 끙끙대고 유나가 눕혀놓고 밟아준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네. 어.
용재, 용재는 굉장히 좀 세심한 친구고 세심하듯 소심한 친구. 식물을 되게 좋아하는데 식물을 다이소에서 사왔어요. 두 개 조그만 이제 식물을 사왔는데 로즈마리랑 뭐 이런 걸 사왔는데 조그만 화분에서 그걸 매일 이제 집에 오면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거기서 저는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식물 키우고 뭐 이런 게 되게 느리, 느리고 이런 걸 잘 답답한데 그런 면이 아주 저랑은 다른 어떤 매력인 것 같습니다.
공동주거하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나요?
재미있는 에피소드. 어, 맞아. 용재 코를 정말 많이 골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다 같이 원래 큰 방에서 자기로 했는데 제가 좀 예민해가지고 도저히 못 듣겠는 거예요. 중간에 한번 나가기도 하고 그러다가 아 같이 못 자겠다 몇 번 도전해봤는데 제가 따로 자다가 이제 지금은 용재가 또 따로 자, 자가지고 재훈이랑 저랑 같은 방을 쓰고 용재가 다른 방을 쓰고 있거든요.
음.
<laughs> 초반에 좀 힘들었고.
가운도 있잖아, 용지.
맞아, 까 <laughs> 용재는 항상 이제 샤워를 하고 나오면 수건으로 몸을 닦는 게 아니라 그 호텔 가운 같은 걸 이제 가져와가지고 그걸 입고 <laughs> 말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냥 온몸 이렇게 뚝뚝뚝 치면서 말리고 있어요. 신기하다 이러면서.
저희 집이 문이 굉장히 잘 안 잠기는 집이에요. 다른 집들은 집을 땡기면 문을 탁 잠기는데 이 집은 문, 문고리를 한번 돌려가지고 잠겨야 잘 잠겨가지고 몇 번 <laughs> 집을 문을 환히 열어놓고 집을 나간 적이 몇 번 있고.
아, 열어놓고 나왔다.
그 유진 쌤이 정말로 신기하게 열한 시만 되면 배가 고프다고 그걸 매일 그래요.
응.
매일 열한 시만 되면 배, 아, 배고파를 열 번은 하는데 특이하고 들어도 들어도 너무 웃깁니다.
아, 왜? 아, 아, 응, 응. 어, 특이하다.
네.
재밌는 에피소드, 저희 집 이름이 하심재인데 하심재를 정말 하심재로 갈, 가져갈까 집회 시간 때 정말 많이 상의를 했었는데 한 번은 회, 회식을 하면서 집 이름에 대해서 회의를 할 때 이상한 이름들을 <laughs> 막 대면서 웃었던 거?
네. 이상한 이름이란 어떤 것들이죠?
변기.
변기, 변기.
그거를 저를 인터뷰하시는 분이 하셨어.
아, 제가요? <laughs> 변기?
어, 너 변기라고 했었어? 변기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이런 이름들은 토템 같은 아주 중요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아주 연관이 없지 않은 그런 것들 막 토템으로 만들어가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 뭐 그런 걸 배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은샘이 어 그럼 변기 이런 이런 거야. <laughs> 이제 유나가 어 그런 거 그런 거 말하는 거 맞아?
더부살이를 통해 일 년간 배우고 싶은 게 있나요?
두 친구들이 좋아하거나 관심 있어 하거나 혹은 싫어하더라도 뭔가를 저도 한번 그렇게 한번 느껴보고 싶다, 그런 감각을 좀 길러보고 싶거든요. 단순히 내가 갖고 있는 전제나 호불호에 대한 시선으로 두 친구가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을 바라보고 재단하는 게 아니라 저도 한번 가서 같이 해보는 거? 상대의 맥락이나 감각들에 좀 민감해지는 신체, 그런 신체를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이번 일 년을 보내고 싶어요.
더부살이를 하면서 친구들이랑 같이 잘 살아간다는 거를 좀 배워보고 싶어요. 몸으로 습득을 해보고 싶은데 더부살이 이전에는 저 혼자만 잘하면 되겠다.
음,
나만 이제 건강하고 일 잘하고 뭐 잘하고 이러면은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음,
더부살이를 하면서 아, 그게 아니다.
음,
우리는 서로에게 영향을 주-, 끊임없이 주고받고 나만 잘 돼서 집이 잘 되는 건 아니다.
음, 음.
그런 걸 느꼈어요. 이번 연도에는 같이 잘 살아보고 싶다.
어, 같이 잘 살아보고 싶다.
네.
왜냐면
더부살이를 통해 일 년 배우고 싶은 점은 타인을 만나는 거. 같이 살잖아요, 일 년 동안. 그냥 저냥 사는 거는 많이 해봤고 좀 더 깊은 좀 관계를 좀 맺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걸림 없이 많은 걸 나눌 수 있고 대화를 좀 많이 하고 싶어. 듣는 거를 좀 배우고 싶고 그래서 연결되는 거, 그런 게 더부살이에서 좀 할 수 있는 게 아닐까.
같이 사는 친구들에게 딱 한마디!
용재야, <laughs> 코 골지 마.
같이 많이 싸웁시다.
많이 배우자!
많이 배우자!
네!
예!
즐거움도 고통도 함께하자. 함께하면 이제 다 이겨낼 수 있어.
어.
뭐 자다가 비명 질러서 미안해 이런 거? <laughs>
유나 언니가 잠을 잘 잤으면 좋겠습니다. 피곤해 보여요.